안녕하세요. 여니밍츠입니다. 익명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지금 바로 사연 들으러 가시죠. 고고! 엄마가 차별해요. 저희 엄마는 제가 뭘하면 화를 냅니다. 저번 주에 제가 동생이랑 싸웠는데 엄마는 저만 혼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밥을 다 먹고 춤을 추려고 했는데 언니와 동생이 저한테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나가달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근데 계속 안 나가서 나가줘 라고 말했는데 엄마가 저한테 와서 저한테만 화를 냈습니다. 그래서 전 다른 데에서 춤을 추려고 했는데 또 언니가 와서 제가 언니 보고 나가라고 했습니다. 근데 언니가 엄마한테 제가 휴대폰을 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친 거예요. 그래서 전 또 혼났습니다. 전 주워온 딸일까요? 너무 억울하고 엄마가 너무 미워요.
아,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저도 이렇게 혼나지만 익명님 참 억울하시겠네요. 저도 이럴 때 너무 억울해요. 유유. 또 억울하거나 고민되는 일 있으시면 사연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익명님 사연에 대해 해결 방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